안녕하세요. 쌈자의 리뷰 쌈자입니다. 로스쿨 7, 8화 잘 보셨나요? 이번에는 서지호, 전예슬, 유승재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진행됐는데요. 먼저 서지호 아버지 죽음의 진실이 허무하게 밝혀졌는데요. 서지호가 아빠의 복수를 위해 수년간 모았던 서병주 관련 자료는 한준희의 눈부신 활약으로 한순간에 쓸모없어졌습니다. 한준희가 사건 파일을 본 지 불과 며칠 만에 진형우가 지호의 아버지를 죽음으로 내몰았던 검사라는 사실을 밝혀냅니다. 지호의 증언을 듣다 찔려서 화장실로 간 기자들의 이야기를 한준희가 듣고 심지어 녹취까지 하는데요. 화장실에서 하는 이야기를 밖에서 엿듣는 것도 모자라 녹취까지 한다는 것도 억지스럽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한준희의 개입으로 갑작스럽게 판이 이렇게 바뀐다? 아무리 드라마지만 너무 완벽하고 비현실적인 캐릭터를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으로 전예슬은 어째서 위증까지 하려고 했을까요? 예슬이는 쓰레기 같은 남자친구에게 너무 절절매는 모습을 보입니다. 리벤지 포르노를 유포하겠다고 협박하고 이전부터 먼저 로스쿨에 들어갔다는 자격지심에 폭행을 일삼고 심지어 기숙사에 몰래카메라까지 설치하며 광기 어린 집착을 보였던 쓰레기 중에 쓰레기인 고영창에게 헤어지자는 말도 못하고 꼼짝 못하는 전예슬이라는 캐릭터가 시청자 입장에서 공감하기 어렵습니다. 이미 사랑의 수준을 넘은 지 오래됐습니다. 차라리 전예슬이 고영창과 사랑에 빠졌던 지난날을 보여주면서 고영창이 원래 순수하고 진실된 사랑을 주던 남자친구였는데 로스쿨에 떨어지면서 이상하게 변했다는 등의 서사가 있었다면 좀 더 예슬이의 행동에 공감했을 것 같은데 그런 내용 없이 미모, 학벌, 성격까지 완벽한 전예슬이 힘없이 이용만 당하는 모습이 병신. 결국 법정에서 자신의 증언이 전부 거짓임을 인정했는데 양종훈이 낀 선글라스가 전예슬의 마음을 흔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데이트 폭력에 시달리는 전예슬의 사정을 알고 있다고 넌지시 표현하고 고영창에게 휘둘리지 말고 법조인으로서 양심에 맞게 행동하라고 하는 거죠. 유승재는 이제 선택의 기로에 놓였습니다. 양종훈이 사건 당시 연구실에 있었다는 것을 증명해줄 유일한 목격자인데 그 사실을 증언하게 되면 자신이 시험지를 빼돌린 사실도 같이 밝혀야 해서 사실을 밝힐지 말지 내적 갈등에 놓인 상태입니다. 족적도 발견되지 않고 살인사건과 크게 관련이 없는데 자꾸 재판에 나와서 참관하는 것을 보면 양종훈이 진범이 아닌 것을 아는 유승재는 심적으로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태입니다. 다음 화 예고에서도 유승재는 어떤 선택을 내릴지 귀추가 주목되네요. 양종훈은 유승재를 의심하고 김은숙 교수를 통해 유승재를 회유했는데 유승재는 김은숙 교수님 때문이라는 의미심장한 발언을 합니다. 쌈자의 뇌피셜로는 1학기 중간고사 기간 김은숙 교수가 컴퓨터를 고쳐달라는 요청을 했고 유승재가 컴퓨터를 고쳐주는 과정에서 우연히 시험문제 파일을 보고 시험문제를 빼돌리면서 다른 교수님들의 시험문제에도 손을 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김은숙 교수님 때문이라고 말한 겁니다. 달콤한 유혹에 휩싸였던 유승재는 증인석에서 거짓을 실토한 예슬이와 시험시간 쌍코피를 흘리며 쓰러진 강솔 A를 보며 죄책감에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으로 봐서 결국 증언을 하고 그에 합당한 벌을 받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근데 강솔 B는 유승재의 비밀을 어느 정도 눈치채고 있는 것 같은데 유승재가 모든 사실을 고백할 때 자신에게 맨 처음 말해달라고 합니다. 심지어 기숙사 CCTV에 찍힌 결혼 반지도 걸리지 않게 빼라고 하죠. 왜 이러는 걸까요? 강솔 B는 아직 자신의 논문 표절을 끝까지 숨기고 싶어하고 양종훈이 범인으로 의심받았으면 하는 것 같은데요. 결국 강솔 B는 자신의 표절을 인정하고 양종훈과 정의의 여신상 앞에 서는 날이 올 겁니다. 이번 주에 강단에 대한 많은 정보가 풀릴 거라 예상했지만 강단은 고형수 의원의 선거 캠프에서 일했고 선거법 위반으로 고형수를 고발하려 했다는 사실 외에는 딱히 밝혀진 게 없습니다. 편지를 보면 검은 돈의 유혹으로 고발을 포기했습니다. 아무래도 포기하는 조건으로 고형수가 강단을 하버드 로스쿨에 유학 보내고 입 다물고 살라고 했나 봅니다. 강단은 편지에 검사님이 고형수를 단죄해달라고 부탁하고 현재 전화를 하며 양종훈에게 연락하는데요. 선거법 위반을 고발하려는 사실만으로 고형수가 강단을 미국으로 보내진 않았을 겁니다. 강단이 선거법 위반뿐 아니라 더 큰 약점을 잡고 있는 게 틀림없습니다. 이 약점이 서병주 교수 56억 공짜 땅 사건의 단서와 연관있고 1화에서 말한 것처럼 고형수가 서병주 교수 죽음의 흑막이라고 예상한 것과도 큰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8화가 지나면서 드라마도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서병주 교수의 죽음을 중심으로 인물들의 이야기가 전개되면서 흥미진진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또 어떤 비밀이 밝혀질지 기대하면서 같이 시청하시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